대사님께서 이번이 세 번째 근무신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공사도 하셨고,
講師も
또 공사 전에 저,
참사관도
참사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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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사관도 하시고.
어, 네.
아주 한국 전문가시네요.
아, 예, 그만큼.
<laughs>
예,
한국어도 좀 하시나요?
예, 예.
네. 아, 잘 하시네요.
아, 예.
저보다는 조금 더 잘합니다.
응?
<laughs> 저보다는 조금 더 잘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다.
아, 우리,
제가 먼저 우선 뭐 늦었지만 어, 제이십 대 대통령 당선에 대해서 뭐 진심으로 어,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네.
근데 그 바쁘실 가운데 시간으로 내주셔서 어, 감사하고요.
아, 고맙습니다.
제가 지, 지난주에 에, 코로나에 확진돼서 뭐 관계자 여러분에게 뭐 폐를 끼쳐서 어, 미안하고 어, 뭐 완전히 회복했습니다.
네.
네, 네.
네. 여기 통역하러 오신 두 분이 좀 할 일이 없으시겠어요?
네. 아, 예, 네, 제가 제가 뭐 앞으로는 좀, 에, 좀 고, 공식적인 자리, 공식, 공식적인 자리니까 제가 뭐 일본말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니요. 워낙 말씀, 아, 이거 참, 예. 네.
네.
아니, 이렇게 하시니까 좋은데요.
네. <laughs> 아니다.
<laughs> 당선됐을 때 또 바로 우리 총리께서 또 축하 메시지도 어, 내주시고 또 직접 전화도 네.
저, 네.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あの岸田総理とあのユン・ソンニョル次期大統領との本当電話会談、非常に良い、えー、雰囲気の中で行われ、我々もですね、本当にあの心強く受け止めております。
하여튼 뭐 한국, 저 일본 현안에 대해서 아주 총리께서 많이 꿰뚫어 보고 계시고 지금 한일 관계는 하여튼 미래지향적으로 반드시 더 개선이 되고 과거처럼 좋은 관계가 시급히 복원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양쪽 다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로 좀 의견 차이가 있고 또 일견 보기에 풀리기 어려울 것처럼 그런 어려운 문제들도 있지만 진정성을 가지고 서로 소통하고 대화하면은 저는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양국의 정치 지도자 또 관료, 국민들이 강력한 힘으로 한일 양국 관계를 미래지향적으로 강하게 밀어붙이면은 다른 문제들이 어려울 것 같지만 대화를 통해서 잘 해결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ー、まさにおっしゃる通りだと思います。で、あの私の方からあ手短にさんてん、えー、申し上げたいと思います。一つは、あまあ、今国際社会があのロシアのウクライナの侵攻をはじめとする、まあ、大きな荒波に直面していると。そういう中で、えー、ルールに基づく国際秩序であったり、地域や世界の平和と安定を確保する上で、やっぱり日韓関係が、あ健全な日韓関係がますます重要になっているということがいってんめでございます。